말씀드린 대로 오늘부터 새로운 책, 어, 마크 존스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오늘은 아, 개론 시간으로 또 개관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제가 잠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 마크 존스의 책 서두에 보면 들어가는 글 있어요. 들어가는 말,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은 다음 주부터 들어갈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면, 아, 이제 하나님은 삼위일체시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단순하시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무한하시다, 영원하시다, 불변하시다, 독립적이시다, 편재하시다, 전지하시다, 전능하시다. 이런 식으로 쭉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이제 나열을 하는데, 이걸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거고요. 오늘은 그 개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이 중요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아는 지식을 왜 배워야 되는지, 아, 이게 사실은 중요한 거죠. 하나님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 것인지. 어, 처음에 제가 신학을 하고, 어, 신학생들이 어, 주로 처음에 신학을 하면서 읽는 책이 뭐냐면 칼빈의 그 기독교 강요입니다. 왜냐 워낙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교과서적인 고전이기 때문에 그 책을 누구나 한 번씩은 제대로 된 신학생이라면 이제 본단 말이죠. 제가 저도 이제 그 기독교 강요 라틴어 번역본을 전집을 사갖고 첫 장을 딱 열었는데 처음에가 시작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라고 딱 써 있는 거예요. 저는 아, 좀 그때 솔직히 잘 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아는 지식이 별로 이렇게 와닿지가 않았어요. 이게 얼만큼 중요한 것인지에 대한 그 감각이 없었죠. 근데 제가 신학을 하고 시간이 지나서 오늘 지금까지 이렇게, 어, 어떤 사역과 신앙생활을 하면서 돌아본 결과, 어, 이 신학에서, 음, 또 어떤 교리에서 모든, 어, 신앙에서도 하나님 아는 지식, 이게 신론이죠. 신론. 음, 하나님에 대한 학문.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기초가 되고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어, 마크 존스의 하나님 아는 지식이란 책을 제가 선정한 이유가 바로 그 점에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아침마다 나누는 말씀 묵상에서 이제 청교도 말씀 묵상, 어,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알아볼 때도 아, 좀 더 이 마크 존스의 책이 도움이 되겠다 생각해서 아, 이 책을 선정했습니다. 아, 하나님 아는 지식이 왜 중요한가? 그렇다면, 그러면 우리는 왜 하나님 아는 지식에 대해서, 어, 어, 이렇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간단히 설명을 먼저 한번 드려보고 책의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저도 그랬고요. 이 하나님 아는 지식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을 먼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아, 우리가 이제 신학을 하면서 또 배우면서 아는 거는 하나님의 속성을 두 가지로 나누죠. 개혁주의에서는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이 있고요. 또 비공유적 속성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어, 비공유적 속성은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속성, 인간에게는 없는 속성이에요. 예를 들어 영원성과 뭐 전지성, 전능성 이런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지 않은 영역이죠. 어, 그리고 하나는 이제 공유적 속성, 하나님과 인간이 같이 가지고 있는 그 속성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거긴 뭐가 있습니까? 어, 하나님의 거룩성, 또 공의로우심, 의로움, 또 선하심, 사랑, 또 신실하심, 어, 미쁘심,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 즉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그 영원성, 전지성, 전능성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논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고유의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말할 때는 보통 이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을 우리가 논한단 말이죠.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 속성. 근데 여기서 맹점이 있습니다. 음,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너무 하찮게 여기는 거, 너무 가소평가하고 어, 이거에 대한 아주 큰 중요성을 못 느끼는 이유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 중에 가장 첫 번째 나오는 이제 거룩성인데 인간이 그걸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아, 거룩, 하는, 거룩이란 말 자체로 인간이 알, 알고 있다, 내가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의로우심, 아, 의롭다는 게 뭔지 나도 알 수 있다. 또 하나님의 선하심, 아, 사랑에 대해서 나도 알 수 있다. 아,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접근하다 보니까 하나님 아는 지식에 대해서 너무 과소평가하고 어, 나도 알 수 있어 충분히. 내가 아는 걸 왜 또 배워야 하나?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겁니다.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속성, 즉 공유적 속성 안에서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 하나님의 그 공유적 속성 중에 첫 번째 거룩성을 얘기해 볼까요? 이 거룩이란 말 자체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거룩하시죠. 이 하나님은 거룩하시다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은 인간과 다르다예요. 이 거룩이란 말 자체가 카도시가 분리됨, 나눠짐, 다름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인간과 구별된다. 하나님은 인간과 다르다. 이 의미를 갖는 게 하나님은 거룩하시다요. 그러면 벌써부터 인간은 이 거룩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과 다르다. 하나님은 인간과 구별된다. 그러니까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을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아, 하나님은 거룩하시구나. 아, 나도 거룩해야지. 이런 접근 자체가 이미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성을 알 수 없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공의적 속성 중에 두 번째 뭐가 나오냐면 이제 의로우심이 있습니다. 공의로우심이라고 하죠. 하나님은 의롭다, 공의로우시다. 아, 그렇지. 저게 정의로운 거지. 저게 의로운 거지. 인간들이 추측을 하고 자신들의 기준, 자신들이 아는 그 정의를 내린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의로우심, 공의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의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레벨의 차이가. 인간이 만든 정의는요, 상대적이고요. 또 인간이 만든 정의는 항상 어, 가변적이고요. 또 상황에 따라서 바뀐단 말이죠. 어, 시대에 따라서, 역사에 따라서도 바뀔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인간이 알고 있는 정의는 기준과 정의, 그러니까 정의에 대한 기준, 기준은 언제든 음, 가변적이고 불확실한데, 인간은 정의에 대한 기, 기준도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정의로우심을 안다라고 말하고 있, 있다는 것이 이제 어불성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자, 또 한 가지 볼까요, 그러면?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가 특별, 특히 많이 아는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한 가지죠. 선하심, 즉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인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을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요, 아가페적인데 우리의 사랑은 에로스적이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이지만 우리의 사랑은 상대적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성을 갖고 있지만 우리의 사랑은 한시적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영역으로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바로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신실성도 마찬가지죠. 인간은 신실하지 않아요. 인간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언제 변해도 항상 변하는 존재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을 가지고 인간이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 즉 하나님의 뭐 거룩하심, 의로우심, 선하심, 미쁘심, 선, 어, 이런 신실하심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어떤 접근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아는가? 아, 이게 중요하죠. 이게 다 깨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나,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기준과 그 내용 자체가 잘못돼 있었고 그것은 우리는 다 깨져야 되는 거예요, 먼저. 그리고 오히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어, 난 거룩하지 않구나. 하나님은 의로우신데 난 의롭지가 않구나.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난 사랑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지만 난 신실하지 않구나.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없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없구나로 귀결이 돼야 돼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예를 들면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럼 우리는 빛을 어떻게 인지하고 이해할 수 있냐면, 내가 어둠이기 때문에 빛을 이해할 수 있어요. 이게 인간의 구조죠. 선악과를 먹은 인간의 구조.
즉 나의 결핍을 통해서 그분의 채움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이 빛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즉 내가 하나님의 속성을 닮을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내가 하나님의 속성을 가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 드러남으로써 상대적으로 아, 하나님은 저런 분이구나를 에 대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지식에 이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 아, 인간이 그러면 내가 어둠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침이 드러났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없구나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생겼다면 이제 실질적인 하나님의 그 공유, 그 공유적 속성, 인간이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의로우심, 선하심, 신실하심을 이제는 어떻게 공유할 수 있는가 했을 때 그리스도께 나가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그 형상으로 변화되어 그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이제 우리가 심령에 받아서 이제 우리 속사람이 변화되어서 새로운 정체성으로, 새 사람으로, 새로운 정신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이제 비로소 생기는 거예요. 이 방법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 이, 이 루트, 이 방법을 사람들이 몰라요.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책을 폈더니 하나님 아는 지식, 아, 하나님은 선하시대, 아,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구나, 이 정도 수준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간단히 이 시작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마크 존스의 하나님 아는 지식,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에서 계속 배울 겁니다. 그러나 실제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어떤 학문적, 지식적 일 수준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것이 오히려 드러나고, 그럼으로써 내가 부정됨으로 하나님의 긍정이, 내가 어둠임으로 하나님의 빛이 깨달아지면서 이제 그 빛을 향할 수 있는 방법, 빛으로 가는 향, 방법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셔야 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이제 그 계시의 빛을 우리가 받을 때 진정 야다, 어, 기노스코, 하나님 아는 지식에 이르러서 우리의 영혼이 또 우리의 전인이 변화되는 역사가 이제 생기는 것이죠. 예, 제가 요, 오늘 처음 시작이라 이렇게 간단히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책을 읽어볼 텐데요. 오늘은 개관이라 짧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짧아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지점이 있었고요. 페이지는 오늘 이십일 페이지 들어가는 말, 이 부분부터 어, 간단히 어, 읽으면서 어, 여러분들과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삼, 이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 하나님을 알기. 우리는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한다. 이는 힘들지만 보람 있는 일이다. 지식 없는 예배는 우상숭배다. 자, 지식이 없는 예배는 우상숭배다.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이 없는 예배는 우상숭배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세가 산에 올라갔을 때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않자 그 금으로 금송아지 만들고 그것이 하나님이다 예배드렸던 것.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 예배는 우상숭배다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이 하나님 아는 지식에 이르지 못한 모든 자들이 드리는 예배는 결국 우상숭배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려면 우리의 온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을 단순히 인지적으로 알거나 학문적으로 아는데 그칠 수 없다. 그러니까 느낌으로 아는 것, 지식으로 아는 것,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이 책은 독자 여러분이 뜻을 다해 그리고 큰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도와서, 즉 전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돕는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정결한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을 안다, 야다 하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인격적으로 전인으로 아는 것이죠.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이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또 그가 보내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죠. 자, 이 책의 목표 읽겠습니다. 나는 예, 마크 존스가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속성을 다루되 바라기는 가능한 짧고 단순해서 독자들이 첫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읽을 수 있는 책을 제공하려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단순하다는 거예요. 음, 단순한 게 좋습니다. 어, 자, 또 읽어드릴게요. 또한 내 목표는 하나님의 속성을 다루는 글에서 흔히 보는 것과는 뭔가 좀 다른 작업을 해보는 것이다. 자, 하나님을 아는 속성에 대한 책들이 많이 있겠죠. 근데 좀 더 다른 걸 뭔가 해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속성을 다루는 책이라 해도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그 속성이 어떻게 실제적으로 적용되는지에 대해 모두 다 관심을 보이지는 않는다. 즉, 실천, 어, 실천적인 것이 좀 결여됐다는 거죠. 하나님을 인지적으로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 그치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지금 마크 존스는 관심을 가진다는 거예요. 신론을 실천적으로 다룬 가장 유명한 예는 아마 여전히 패커의 기념비적 저작 하나님을 아는 지식일 것이다. 이, 어, 제임스 패커, 이 신학자가 어, 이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을 폈는데 어, 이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예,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오늘 우리가 나누는 책과 이름이 같아요. 책 제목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러니까 그 책이, 그 책이 왜 유명하냐면 바로 이런 실천적인 것을 잘 다룬 책이라는 거죠. 패커의 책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토록 깊이 영향을 끼친 것은 신학을 우리가 다가가기 쉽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실천적으로 다가가기 쉽게 했다는 것, 실천적으로 확연히 적용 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이 책에서 나도 거기에 주안점을 두었다. 따라서 이 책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속성을 공부하면서 독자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실제적 의미가 있는 사실 몇 가지를 발견하게 될 것으로 믿는다. 각 장마다 실제적 적용점 한두 가지를 선별해서 제시했다. 그래서 이 책의 구성을 보면요, 어, 이제 그 실천적으로 이걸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이 적용에 대한 부분이 어, 진짜 이 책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우리가 나누면서 이제 그 부분에 주안점을 뒀다. 그것이 이제 이, 음, 마크 존스가 가장 어떤 고심했던, 음, 좀 생, 어, 생각하고 있는, 음, 다른 지점이라는 거죠. 이 신론을 다루는 이 연구에서 내가 또 한 가지 다른 연구서들과 구별되기를 바라는 점은 이 책은 그리스도에게 구체적으로 초점을 맞춘다는 사실이다. 자, 보세요. 지금 우리가 신론을 배우고 있고 하나님 아는 지식을 배우는데 이 다른 점이 뭐냐? 어, 마크 존스는 그리스도를 갑자기 소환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 구체적으로 초점을 맞춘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기독론이 아닌데 신론을 하면서 기독론을 끄집어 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로 떼어 놓을, 놓을 경우 하나님의 속성은 여전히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속성, 아무리 그것이 공유적 속성이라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속성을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어, 유니언 크라이스트, 그리스도에 연합됐을 때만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크 존스는 신론을 펼치면서 기독론을 가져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탁월한, 어, 정말 정말 탁월한 그리고 바른 어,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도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리스도께서 영적 어둠과 하나님에 대한 공포에서 우리를 건져내시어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보기에 아름답고 다가가기 쉬운 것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이 사실과 관련해 청교도 신학자 토머스 구딘이 중요한 점을 지적한다. 어, 하나님의 모든 속성에 영광스러운 형상이 있으니 이 형상은 그리스도의 위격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일에서 어, 그분의 능동순종, 수동순종, 하나님의 모든 의의 성취이죠. 그리고 그분의 비하와 승귀, 예. 어, 그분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이죠. 그리고 그 일에 의해 우리에게 미친 열매와 유익에서 빛이 난다. 우리에게 미친 열매는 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것과 그분의 성령을 내보, 보내주셔서 우리가 성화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음, 것이죠. 그리스도는 이제 천국에 계시지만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자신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자신과 교통하게 하신다. 그렇죠? 지금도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영광의 부요함에 대한 하나의 완전한, 아니 좀 더 완벽한 형상을 이뤄내는데, 아니 좀 더 완벽한 형상을 이뤄내는데, 이게 지금 어, 반복됐죠? 이게 오타입니다. 어쨌든 이것이 복음의 큰 기쁨이다. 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을 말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한다. 라고 어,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또한 이 책에서 나는 하나님의 속성을 분류하는 패턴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는다. 이 부분은 뭐냐면 이는 다분히 의도적인 선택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공유적 속성, 비공유적 속성이 있고 이런데 이제 그런 걸 나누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파, 어, 이, 어, 마크 존스가 하나님의 속성이 비공유적 속성과 공유적 속성으로 구별되는 것은 많은 이들이 익히 알고 있다. 하나님의 속성을 그렇게 구별하는데도 모종의 가치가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가치는 있지만 나는 이런 구별을 선호하지 않는다 라고 해요.
하나님의 속성 분류할 때 나는 절대적 속성과 상대적 속성으로 구별하는 방식을 쓴다. 하나님께만 있는 거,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떤 상대적인 어떤 차이가 무엇이 있는지를 적용점에서 실천적으로 좀 바라본다. 이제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이런 사전 준비사항을 염두에 두면서 이와 더불어 내가 아우구스티누스, 어거스틴이죠. 안셀무스, 아퀴나스, 그, 토마스 아퀴나스겠죠. 그리고 종교개혁 후에 개혁파 신학자들, 이를테면 스티븐 차녹, 에드워드 리, 존 오웬, 청교도 쪽 라인이죠. 같은 사람들에게 확연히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히면서, 예, 그러니까 모든 신학자들은 자신이 주장하는 바가 없죠. 다 이게 사도들로부터 내려온 모두 전수돼서 제자에서 제자로 이어지는 말들이기 때문에, 아, 이 마크 존스도 이 자신 이 믿음의 선진들, 이 오웬이나 차녹 이런 분들을 통해서, 어, 글을 인용해서 가져왔다라는 것을 밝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이 책이 도움을 줄 것을 기대한다. 우리의 크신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책들은 우리에게 기쁨과 만족은 물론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인식과 이해를 줘야 한다. 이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인식, 이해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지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아, 이 책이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옆에 던져두고 잊어버려도 좋다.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로 말미암아 천국에서 영원히 알고 즐거워하기를, 하나님에 대해 배우고 즐거워하기를 기도하는 바이다. 아멘. 자, 하나님은 음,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아, 이 인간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이죠. 인간의 인생이 이렇게 어, 힘들게 된 이유이기도 하죠. 아, 그러, 그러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어, 부패된 인간이지만 하나님에 대한 속성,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을 아는 일이 가장 귀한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고 또 가장 행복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전제는 우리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 나가야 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될 때 우리의 어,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 우리 안에 어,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회복, 정말 하나님 아는 지식을 통해서 인간에 대한 지식을 알게 되는, 바로 알게 되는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나기를 어, 저도 소망합니다. 그래서 기대가 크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 책, 이게 보이나요? 지금 제가 이거 표지를 그냥 뜯어버려 갖고, 아, 하나님을 아는 지식 돼 있죠. 여기 딱 제목이 어, 마크 존스 지음, 어, 오연미 옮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크지, 아주 두꺼운 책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함께 큰 은혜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